이겨놔라 빠가야라.
바카야로 나만의
에로 에로 몰라 에로?
적의 공격까지
한국 서버 아니에요. 일본 일본 서버 일본 서버.
여기 줄은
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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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버.
스시 서버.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 저거 씨.
어, 방벽.
루시오 한발. 아 겐지 뭐야? 이 새끼 나본다.
라인 내려왔어요.
아
뭐야? 그치.
이제 혼자 샀어요.
어, 뭐야?
나이스 라인 컷.
아니 이게 이게 뭔 일이야?
세 명 동시 처치.
와, 뭐야?
알림이 슈터.
아, 조졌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자리야.
내 자리야.
와, 나 힐금 어 뭐라고요?
루시오 컷.
엄살 부리지 마. 생명력을 회복시켜.
이게 왜 라인 여기 있는데? 내려갈 게 없이.
아나 컷. 자리야 피오십.
뭘 잡혀?
자리야 필.
넌 내가
겐지 접어요 지금. 겐지 접어요. 아이고.
아이고, 나
호그 있는 쪽에 나이스 컷. 켜드릴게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이고. 아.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아,
아, 뭐야? 자리야 완전 빨라.
네, 자리야 태양 치고 진짜.
아나 피오십. 솔저 피오십. 솔저 필. 나이스.
아,
나이스.
넌 내가 지킨
잘못 썼다.
어, 저 비행기 위로 올라와.
오, 위로 올라왔어. 뭐야?
엄살 부리지 마.
겐지 필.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아나뽕 아나뽕.
아, 미친. 겐지 잡으려고 하다 겐지 개핀데.
자리야 컷.
아,
아, 나 수면. 뭐고, 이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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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층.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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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나이스.
울렸자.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컷. 루시우 이 층.
라인 빨피 라인 빨피 라인 빨피.
어, 라인. 오, 오, 자리야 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치료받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겐지 내려왔다. 솔져 뒤에 솔져 뒤에 겐지 솔져 궁 조심.
아나.
아나 필 컷.
화물이 경유지에
루시우 한 대.
솔져.
루시우 컷.
뒤에 뒤에 이 층에 그 비행장 있는데.
네네, 지금 가고 있어요.
이거 없는데?
있어요. 옥상 비행기 위에.
그 비행장 안에 어, 어.
솔져.
오케이. 잘가.
자리 빨피.
자리야 개피.
생명력을 회복시켜.
풀피.
자리 개피 자리 자리 개피.
겐지 뒤에.
겐지, 겐지 왼쪽.
어, 무슨 무한킬이야?
치료가 필요해.
아건 오빠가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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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치료받아.
야 솔져 나한테 일 인 목표 뽑았다. 젠장할.
아니, 나 골라주지.
아, 겐지.
얘 잘해.
아, 족같네.
위도 위에, 위도 위에 자리야.
어, 이해. 어디 한번 같이 놀아봅시다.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솔저 자르고 뒤에 겐지. 아이고.
겐지 있다.
삼 대 일로 싸워서 잡았어. 이도 빼나?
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빨피.
치료 실시.
겐지 필.
겐지 박해가는데.
겐지 힐 팩.
와리홈
아,
아, 라인뽕 라인뽕 망치.
어, 나 왜?
힐 밴.
겐지 필.
왜, 왜 걔, 아나 필이야. 아나 뭐지?
아, 자꾸 수면중이 안 맞아, 겐지 쟤. 피해, 피해.
야, 얘?
필요했다.
왼쪽 솔져.
아씨.
왼쪽 솔져.
야, 겐지 잘랐다.
맞아.
아, 힘들다.
겐지 한 방 제가 잘라.
내 갈고리가 짧았어요.
내가 뒤에
솔져 이 층으로.
어그로 끄기 안, 안 돼, 와, 자리 왜 이렇게 아프냐?
필, 필.
아, 뒤에 겐지. 아.
아, 수면 개핀데.
어, 너무 빨리 먹었어.
자리야 컷.
아유,
아나필, 솔저 컷, 루시, 루시우. 루시우, 솔저, 아엠비요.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윈스턴 꺼내야겠다. 윈스턴 괜찮을 것 같다. 어? 안녕 겐지야. 너 못 올라왔지.
겐지 다운.
안녕.
들어가자.
자, 들어갑시다.
솔저 이십일 대, 솔저 이십일 대.
좀 아플 거야.
저 들어왔어요. 아, 씨발.
아, 병 없는
치료제 투여했다.
솔저 반피, 솔저 반피.
나이스.
루슈 잔다, 루슈 잔다.
치료받아라.
아.
내면의 힘을
아.
아니, 뭐 날 따라. 아, 진짜 저도.
솔저 컷, 솔저 컷.
이제 괜찮을 거야.
이십 먹었다.
알려줬어요.
얘들아, 자리야 좀 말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내려갈 건데 자리야요.
아파 아파 얘들아 아파.
힐 좀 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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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나 피 삼십삼이야.
뒤로 빼야 돼. 아이고.
빨리.
ده هيكون مؤلم.
자리야 뒤에요?
루시 죽겠다.
솔저 컷.
나이스. 나이스 호구.
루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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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필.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솔저, 솔저.
나이스. 화물 밀어요.
솔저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화물.
흥, 이 정도는 약과야.
나이스. 아이고, 겐지.
야.
나이스.
와.
나이스.
영 점 칠 초.
영 점 칠 초. 와.
아, 세이브다 그래도. 아,
삼 대 영.
윈스턴의 캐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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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캐리어.
겐지 계속 신경 썼는데.
음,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기모치.
음, 잘했어, 그냥 잘, 잘했어.
스바라시.
어, 기모치 스보이, 스고이 야메테.
마라시.
기모치 스바라시 이테꾸를 오네가이.
스바라스.
뭔 소리야?
뭔 소리?
그냥 아무나 다 한 거야. 다 쓴 거야 그냥.
사실 일본인이야.
개소리야 개소리.
혼진 됐어.
고급 단어야 이게? <laughs> 하이.
하이.
지금 웅님이 말한 거 그대로 해석해 줄게요. 아, 일단은 기분 좋아. 그 다음에 대단해. 그 다음에 가자.
고메.
그 다음에 미안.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우르자이요.
근데 미안, 미안해 왜 나오는데요?
그냥 나온 거야.
치료제 투여했다.
그냥 아는 단어 나온 거야. 아는 단어 아는 단어.
아, 우르사이 몰라? 우르사이? 아니야?
닥쳐. 닥쳐져?
조용해.
모르사이, 사이가
코노야로 바가야로 코노야로 바가야로.
바가야로 꼬노야로
아가요.
꼬노야로.
이겨놔라
내가 계속
아, 그래,
빠가라.
치유해주겠다.
바카야로. 다마레.
에로 에로 몰라 에로?
적의 공격까지
한국 서버 아니에요.
그냥 에로 몰라?
일본 일본
아노.
여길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서버예요, 일본 서버. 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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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버.
스시 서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괜찮을 거야.
스시 서버.
여기는 스시 서버.
스시 서버.
초밥 서버지?
미나상, 다마레.
일단 뒤로 도는 거 자르고 다시 뒤로 돌면서 잡을게. 나 아나 나 잘 봐줘야 나.
はいお願いします.
아,
내가 맥크리 있다가 총 쏴야지.
자 조용해봐.
어.
뛰는 소리 들어야 돼. 조용해봐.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내가 밀어줬는데도 못 올라갔어 왜?
솔저 간다. 솔저 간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호그 호그.
뭐야?
끌렸다. 루시 끌렸다. 루시 끌렸다.
겐지.
솔저 짤. 야 호구 뭐야 저거 씨발.
저 이 층 포즈 잡을게요. 왼쪽 이 층 내려갈게요 그냥. 힐 안 돼요. 내려와요.
호그.
맞아.
루시우. 루시우.
뺄게요.
겐지.
이 층 뺄게. 이 층 뺄게. 이 층 뺄게.
어 내려가야 돼.
아나 아나 피바 아나 피바 아나 피바.
먼저 내려가요. 라인 먼저 내려가줘요.
호그 피게. 호그 개피.
좀 아플 거야.
어 힐 밴 걸렸어요.
잠시만요.
겐지 이 층 겐지. 겐지 피해.
방벽 없어요. 채울게요.
컷 컷. 뭐야 호그. 호그 호그 뒤에.
엄살 부리지 마.
호그 피.
아나 잘랐어요.
라인 개피.
애들 다 컸다.
완벽하게.
방벽하게 방벽해. 라인 컷.
라인 컷.
루시.
루시우 컷. 아나 자르니까 얘네
솔저 여기 잔다. 여기 빨리 와줘요. 빨리 제발 제발 빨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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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못 가. 뭐, 누가 가?
아까,
누가 가?
나이스. 내가 잡았어.
내가 왔다 왔다 왔다. 뭐야?
어, 나 존나 무서웠어. 생체 깔아줘요. 생체 빨리. 나 힐 좀 채워줘요.
어, 호가 여기 있어?
생체 좀 생체 좀 솔저님 생체 좀요. 어, 개 무서웠어 방금.
호구 이 층.
어,
라인도 이 층. 얘네 다 이 층.
나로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겐지 겐지. 왼쪽 삼 번.
겐지 삼 층.
아나 수면 좀 빠지고.
호구 일로 온다.
필요했다.
겐지 반피.
진짜.
우리 아나 피 없다. 우리 아나 피 없다.
내가 지켜줄게요.
치료 실시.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나 반피.
얘네 이 층으로.
안녕, 친구?
안돼 안돼. 나이스. 아 씨발. 뭐고?
솔저 반피.
야 삼 대 일하고 왔어. 너 방 하나 들어.
괜찮아.
저도, 저도 있었는데.
아나 반피.
그죠?
네, 호구 내가 땄다.
솔저 반피.
넌 강해졌다.
뭐야?
돌격해!
솔저 솔저 고 솔저 고.
겐지 겐지 겐지.
갈 시간이야.
겐지 자 겐지 자 겐지 자.
아이고,
달라고.
자, 봐.
앙 뒤채기?
루시오 피, 개피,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디바 일로 왔어.
이거 보자.
솔자야.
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알아, 컷.
좀 생체장. 생체장.
루시 여기 있어요.
치료받아라.
컷 비반, 컷.
나이스.
이걸 왜 쓴 거야?
벌레다 벌레.
영.
나노 들어왔어요.
솔저 불탄다. 솔저 불탄다.
어, 석양이 이긴다.
솔저 아프다. 불탄다.
야이피다.
솔저 아프다.
어우, 저 싸가지.
일로 일로 일로. 이 층 디바 라인 겐지 라인 방벽 위로.
치료제 투여했다.
아 씨발 안와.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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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망치 간다.
라인 필 헤드샷 두 발 맞췄거든?
왼쪽에 겐지 갔어요 거기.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어 조져.
솔저 피반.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컷.
겐지가 나본다. 루시랑.
겐지 컷, 겐지 컷.
넌 무사할 거야. 치료.
아 죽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뭐야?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한줄 존나 때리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적들한테 시간이 없어.
루시오 컷. 개 아프다.
아 우리 솔저님.
라인 원.
라인 잔다 라인 잔다.
총 하나 따고 뺄라 했는데.
어 겐지 뒤에 나이스.
유 석양꿀.
겐지야 뭐하니.
야, 솔저 탄다. 솔저, 솔저 탄다. 뜨거운 남자다.
겐지 신고 좀.